자, mainstream 미디어 여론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는 트럼프한테 불리하게 이렇게 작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는 이제 트럼프 지지 진영에서 똘똘 뭉쳐서 후원금도 뭐 삼 일간 이억 불 모금하고, 어, 뭐 일부 무소속 그리고 민주당 지지 진영도 일부가 이렇게 트럼프한테 쏠리고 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지금 어, mainstream 미디어 그리고 유명 여론조사 기관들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트럼프가 불, 조금 이렇게 타격을 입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Donald Trump suffers setback in three major polls after his guilty verdict 이렇게 나왔는데요. 유죄 판결 직후 세 개의 메이저 여론조사 기관에서 트럼프가 이렇게 타격을 입었다는 뉴스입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Half of Americans think Trump's guilty verdict was correct, should end campaign. 미국인 절반은 트럼프 유죄 판결, 유죄 판결이 옳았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캠페인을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응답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 뉴스하고 입소스가 어, 유죄 판결 다음 날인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일 일 사이에, 그러니까 유월 일 일 사이에 표본 그룹에 포함된 성인 남녀 칠백팔십일 명 상대로 실시한 조사에서 오십 퍼센트가 트럼프 유죄 판결에 대해 옳다 이렇게 응답했고, 사십구 퍼센트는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 출마를 접어야 한다고 그렇게 응답했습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건 에이비씨 뉴스가 항상 트럼프한테 가장 불리하게, 어, 쭉 이천십오 년 때부터 트럼프한테 굉장히 불리한 그런 여론조사 결과를 냈던 조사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비씨 뉴스 특히. 입소스는 아니지만 에이비씨 뉴스는 그렇습니다. 에이비씨 뉴스, 워싱턴 포스트 여론조사가 특히 그랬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조금 알고리즘을 그들이 좀 바꿨어요. 너무 불-, 너무 불공정한 거 아니냐 비판을 받아서. 그래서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불법을 저지른 것으로 본다는 응답이 오십일 퍼센트. 트럼프가 잘못을 저질렀지만 고의는 아니었다. 이렇게 보는 응답 비율은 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트럼프가 잘못한 것이 없다는 답은 십구 퍼센트에 머물렀고요. 반면 응답자 사십칠 퍼센트는 트럼프가 이번 입막음 돈 관련 기소가 정치적 동기에 의한 것이라고 답해서 정치적 동기에 따른 기소가 아니다라는 응답 비율을 훨씬 넘어섰습니다. 응답, 그 응답 비율은 삼십팔 퍼센트였어요. 정치적 동기에 따른 기소가 <clears throat> 아니다라는 응답 비율은요. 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소속.
무소속, 무당파 forty-nine percent of independents think Trump should drop out post guilty verdict 이렇게 나온 겁니다. 사십구 퍼센트는 이제 무소속자. 이건 좀 약간 타격이 있다는 거예요. 무소속 유권자가 절반 가까이가 트럼프가 출마하지 말아야 된다, 사퇴해야 된다고 응답을 했고, 또 민주당원 응답자 중 유죄 판결이 옳다고 응답한 비율은 팔십삼 퍼센트가 됐고요. 트럼프가 대선 출마를 그만둬야 한다는 응답 비율은 이 중에 칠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면 공화당원 유권자 중 유죄 판결이 옳다고 답한 비율 그리고 트럼프가 대선 도전을 그만둬야 한다고 답한 비율은 나란히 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 무소속 응답자 중에서는 유죄 판결이 옳다 이 응답과 트럼프가 대권 도전을 접어야 한다는 응답이 에이비씨에서는 어, 오십이 퍼센트로 집계가, 집계가 됐습니다. 다음 장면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어, 중요한데 one in ten Republicans less likely to vote for Trump after guilty verdict. Reuters Ipsos poll finds. 로이터스, 로이터하고 입소스가 어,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열 명 중 한 명은 트럼프한테 투표하지 않을 수 있다. 이번 유죄 판결 직후 그렇게 응답을 한 겁니다. 열 명 중 한 명이면 이거 꽤 큰 거거든요. 특히 여러분께서 제가 볼 때 올해 선거도 굉장히 박빙일 것 같아요. 예, 박빙일 것 같고 여전히 안티 트럼프, 트럼프 진영이 어, 크게 흔들리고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물론 뭐 인플레이션 문제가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여론조사 결과만 놓고 볼 때 모르겠어요. 이게 여론조사 기관들이 다 트럼프한테 불리하게 하고 다 바이든한테 유리하게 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 박빙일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또 우편 투표 어, 물론 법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일부 주에서, 경합주에서. 하지만 여전히 우편 투표가 시행되었기 때문에 우편 투표는 무조건 문제, 민주당한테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다음 장면 볼까요? 예, 역시 이제 그 뉴스위크에 나온 건데 트럼프가 여러 여론조사 결과 어, 타격을 입었다. 유죄 판결 타격을 입었다는 그 내용이고요. 다음 장면 볼게요. 그래서 트럼프는 연방 대법원이 끼어들어야 된다. 연방 대법원이 이 케이스를 막 그 뒤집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그 칠월 십일일에 이제 형량 선고가 있는데 그거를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정치적인 수사기 때문에 그리고 정치적으로 유죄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있다. 예, Trump calls for the Supreme Court to intervene in his hush money case before he is sentenced just days ahead of the Republican National Convention. 공화당 전국 그 공화당 전당대회가 칠월 십오일부터 열리는데 칠월 십일일에 형량 선고가 되는데 그 전에 이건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뭔가 정치적인 그런 시나리오가 느껴진다는 거예요. 유죄 판결 받고 형량을 전당대회 앞두고 선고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그 오렌지색 옷을 입히고 교도소에 넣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그래서 망신을 주겠다는 거죠.
예. 트럼프 반대 진영에서 망신을 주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당대회 때 이렇게 형량 선고 받고 어쨌든 법적으로는 이제 중범죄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당대회에서 이렇게 그 마지막 날 연설을 할 때도 어, 어떻게든 흠집을 내려고 하는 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자기 소셜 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일요일 밤에 그 자기 정적들을 파시스트라고 그렇게 비판을 했고요. 그다음에 연방 대법원 must decide, 결정해야 된다. 이번 성추문 입막음 케이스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께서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게 연방 하원에서 그동안의 입막음 돈, 성추문 입막음 돈을 많이 내줬어요. 다른 그 연방 하원 의원들한테도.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다 그러면 다 들춰내자 이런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다 그러면은 소송 가자, 기소시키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를 이렇게 잡을 거면은 다 잡자 그런 얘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what impact will Trump guilty verdicts have on the Republican National Convention in Milwaukee? 트럼프 유죄 판결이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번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제가 볼 때는 전당대회 갈 정도면은 열렬한 트럼프 지지자가 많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아마 더 똘똘 뭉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 공화당 전당대회 보통 통해서 전당대회 하면은 지지율, 대선 후보가 지지율이 오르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일반적으로 오르는 것보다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트럼프가 호소력 있게 이렇게 얼마나 정치 탄압을 자기가 그동안에 받아왔는지. 정치 탄압을 이천십오 년 유월 십육일 때부터 받았어요. 출마한 첫날부터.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란 말도 안 되는 조작. 그것도 힐러리 클린턴이 천삼백만 불이나 지불해가지고 만들어낸, 완전히 꾸며낸 걸 특검 통해서도 이렇게 조사시키게 하고 아주 더티한, 제가 볼 때 미국 역사상 가장 더티한 스캔들이 아닌가 싶어요. 트럼프 러시아 내통 조작 스캔들은. 거기 그리고 그때부터 이렇게 사찰, 오바마 정부로부터 사찰당했다는 것. 그런 내용들까지 다 낱낱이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얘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출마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이런 기소도 없었다. 근데 출마해서 그들이 나를 워낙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를 사법적으로 막으려고 하는 거다. 투표소, 투표에서는 막 밀리니까 이렇게 막으려고 하는 거다. 어느 정도 맞는 얘기죠. 지금 여론조사가 줄줄이 지금 앞서고 있잖아요. 트럼프가. 아직까지는. 타격은 받았다고 하지만 경합주들에서 계속 이렇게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여론조사를 어, 보면은요. 다음 장면 볼까요? 자, 알엔씨 in Milwaukee moving ahead as scheduled despite Trump felony conviction. 공화당 전당대회 연기 없다는 겁니다. 예. 일단 형량 선고할 거고 트럼프에 대해서, 그리고 사 일 뒤에 전당대회 어, 차질 없이 밀어붙인다는 겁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former Manhattan D A says he would be surprised if Trump gets jail, gets jail time. 전 맨해튼 그 지방 검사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형량 선고를 받지는 않을 거다. 예. 교도소에 수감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If he is a candidate for the Republican Party, the proximity of the election, I will be surprised that he will be sentenced to any imprisonment. 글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deep state 진영이 워낙에 트럼프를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교도소 보낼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봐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이번에도 유죄 판결, 만장일치 서른네 개 혐의 모두 무죄, 아, 유죄 판결 나온 거 보면은 어떻게든 이렇게 끌어내리려고 하고 어떻게든 망신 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성추문, 성추문도 굉장히 창피한 거잖아요. 십삼만 불이나 주고 그 포르노 여배우 스토미 다니엘스, 원래 이름은 스테파니 글리, 글리퍼드로, 기퍼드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십삼만 불 주고 망신이잖아요. 어쨌든. 예? 그러니까 흠집 내기를 위해서 어, 교도소 수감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요. 다음 장을 볼게요. 자, Trump okay with jail, house arrest, but might be tough for public to take. 나는 교도소 수감돼도 상관없다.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팍스뉴스 인터뷰에서. 수감돼도 상관없지만 아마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들고 일어날 거다. 그러니까 수감되면은 이렇게 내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전을 원하는 거 아니냐. 바이든 정부에서. 바이든이 지금 인기가 없으니까. 인지력 문제도 있고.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맞서 싸우면은 바이든이 이길 거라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계속 이렇게 좀 치사한 방법으로 바이든 정부가 이렇게 트럼프를 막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특히 메릭 갈랜드가 법무장관으로 이렇게 일하면서, 그러니까 메릭 갈 미, 민주당 쪽이 공화당보다 훨씬 더 강한 거는 그들은 똘똘 이렇게 잘 뭉친다는 거예요. 그 전에 에릭 홀더 전 법무장관이 오바마를 막 챙겨주고 그랬던 것처럼 메릭 갈랜드도 챙겨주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보통 정상적인 법무장관이라면 이렇게 정치적인 수사는 막아야 되는데 당을 떠나서. 근데 트럼프는 오히려 법무장관하고 매번 이렇게 법무장관으로부터 오히려 당하는 일이 많았죠. 자기가 골랐던 제프 세션스 전 앨라배마 연방 상원의원도 법무장관이 된 이후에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에 대해서 recuse를 했어요. 언론들이 막 하도 떠드니까 아우 나는 언론 비판 받기 싫어 그러면서 겁이 나서 손을 뗐습니다. 그러면서 특검, 로버트 멀러 특검이 들어간 것 같아서 완전 쑥대밭을 만든 거죠. 사실상 트럼프를, 트럼프 가족하고 친인척들을 서로 다 갈라서게 만들고 이렇게 기소가 되면 갈라서게 됩니다. 서로 다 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불어야 형량도 낮추고 워낙에 이것저것 다 협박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전혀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하고 관련이 없는 뭐 세금 이슈라든지 탈세 이슈라든지 다른 이슈로 이렇게 잡아 잡아서 막 때리거든요. 그러면은 막 이것저것 불게 되는 거죠. Sing like 뭐 하여튼 그, 예. Sing like a canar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그냥 막 불게 된다. 예. 그런 거죠. 다음 장 볼게요. 자, Trump urged Supreme Court to act before his sentencing. 그래서 이제 연방대법원이 이제는 어, 들어와야 된다. 이거는 지금 정치적인 탄압이기 때문에 연방대법원에서 이걸 막아야 된다. 저는 처음부터 연방대법원이 막기를 좀 기대를 했어요. 이런 이런 그 선거 캠페인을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케이스 때문에 경합주, 미시건, 위스콘신, 펜실베니아, 뭐 네바다, 애리조나 이런 주들, 주들을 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법정 케이스가 일주일 내내 잡혀 있어서 주말 플러스 수요일 빼고는 선거운동을 할 틈이 없었습니다. 트럼프가. 트럼프가 워낙에 이제 에너제틱 해가지고 틈틈 그때마다 수요일 주말마다 무조건 움직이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바이든 보세요. 바이든 거의 선거운동 잘 안 하고 있습니다. 해도 십 분 이상 연설을 안 한대요, 바이든이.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이번에 여론조사 일단은 트럼프가 타격을 입은 것으로 지금 mainstream 여론조사 기관들은 그렇게 어, 발표를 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